현대자동차가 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무슨 동물을 좋아하세요?
토끼하고 노루, 다람쥐, 사자.
혹시 로드킬이라는 말 들어봤나요?
로드킬 혹시 알아요?
네.
본 적 있어요?
마음이 아파요, 좀. 불쌍한 것 같아요. 너무 가슴 아파요. 생명이 죽었으니까.
야생동물이 도로를 지나다 차에 치여 죽는 로드킬. 아직 그 심각성을 모르는 운전자가 많은 것이 현실.
여러 가지 동물들이 자유롭게 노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동물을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이번 프로젝트의 이유였습니다. 우리는 로드킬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부터 꼼꼼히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직접 현장을 찾아가 조사하고 또 깊이 있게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의 진심 어린 마음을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야생동물들이 많이 길을 건너다니는 장소에 가서 여러분들이 그린 그림을 길가에 이렇게 길다랗게 매달 거예요.
아이들은 각자 마음속에 있는 동물들을 정성껏 그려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아이들의 마음이 하나하나 완성되고 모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우리는 먼저 아이들과 함께 로드킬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으로 향했습니다. 추운 겨울 먹이를 구하기 어려운 동물들을 위해 먹이를 놓아주기로 했습니다.
다람쥐야, 밥 많이 먹어.
시작. 그래.
참새야, 많이 먹으라.
됐다. 성공! 박수.
재밌어요.
이거를 희진이가 땡겨줘라.
마지막으로 예쁜 동물들을 지켜주고 싶은 아이들의 마음이 담긴 그림도 길가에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이들의 작은 손으로 진심을 담은 그림들이 차가운 도로 위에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도로 위를 지나는 자동차 운전자들에게 전달되는 아이들의 마음.
아이들의 진심이 전달된 걸까요?
그 어린아이 마음이 얼마나 잘 반영됐습니까? 네, 보기 좋아요.
어린아이들이 저런 그림을 그린 거 보니까 어른들이 좀 앞으로 더 조심해가지고 다녀야 되겠다.
아이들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게 또 우리 어른들도 좀 배우고 그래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 둘, 셋.
아이들의 순수한 미소 보이시나요?
멋진데. 이게 내 거예요. 좋아요.
현대자동차는 더 이상 도로 위에서 희생되는 동물이 없길 바라는 마음에서 한국 로드킬 예방협회를 설립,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야생동물들이 다 함께 안전한 길을 찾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